사월 삼십일 민중민주당 미국평화원정단 온라인 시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전할 소식은 미 군함 남중국해에서 군사활동 진행입니다. 미국이 중국과 코비드 십구 발원지를 두고 서로 대립하는 와중에 미국 이지스 미사일 구축함인 배리함이 남중국해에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감행했습니다. 이십팔 일 이지스 구축함 배리가 남중국해 시사군도 부근 해역을 지난 것입니다. 이에 중국군 남부전구는 배리함이 무단으로 시사군도 부근 해역에 침범했다며 군함과 군용기를 출동시켜 추적, 감시하고서 해역에서 몰아냈다고 밝혔습니다. 남부전구 리화민 대변인은 미국의 항행의 자유작전에 대해 국제사회가 팬데믹과 치열하게 싸우는 분위기에는 상충하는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지난 십 일에는 미국 배리함이 중국과 대만의 휴전선 중간 부근 중국 영해를 근접 항해하며 중국에 대한 견제를 늘리고 있습니다. 코비드 십구 위기 속에서도 미국은 전 세계 군사적 긴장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만 수차례 남중국해에서 군사활동을 진행하고 이례적으로 대만 해역 부근까지 왕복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군사활동 강행으로 루즈벨트함에서만 팔백여 명의 코비드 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최근 미사일 유도 구축함 키드함에서도 확진자 열여덟 명이 발생했습니다. 미 군내에서 확진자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와중에도 미군이 군사활동을 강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코비드 십구 위기를 전쟁으로 타개하려는 미 제국주의의 교활한 음모 때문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 등 제국주의 국가들은 현재 일제히 심각한 공황 상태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일, 이 차 세계대전이 그랬듯이 전쟁을 일으켜 쌓여있는 잉여 생산물을 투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세계 제국주의 세력들은 그 검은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있으며 군사적 긴장을 끊임없이 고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일 보도된 일 분기에 미국 경제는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되며 육 년 만에 첫 마이너스 성장률이며 이천팔 년 사 분기 이후 최대 하락폭입니다. 실업자 수는 매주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한 달 새 이천이백만 명, 미국 인구의 오 퍼센트가 실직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미 국민들의 구매력 하락은 미국 기업들의 위기로 이어집니다. 코비드 십구로 내적 모순이 최고조에 달한 지금 위기 탈출을 위해 침략전쟁에 위험천만한 술책을 꾸미는 미국을 비롯한 제국주의 세력을 향해 분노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 민중들은 제국주의를 끝장내고 민중의 평화로운 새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삼십일 민중민주당 미국평화원정단 온라인 시위 마치겠습니다.